안녕하세요, 두기입니다. 드디어 가습기가 왔어요. 근데 운송 중에 많이 힘들었나봐요. 이렇게 모서리에 한번 드랍돼서 찍힌 자국이 있고요. 이쪽에도 박스가 찢어진 자국이 있고, 이쪽엔 이렇게 업체 명이 붙어있고, 한번 커트한 이력이 있는데 아마 이게 돼지코를 넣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일단 박스 보시면 이쪽에 취급상이라서 그런 게 써있는데 의미가 없네요. 이 박스는 찌그러져서 왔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상품에 대한 무게가 나와 있어요. 2017년 11월 산이고요. 무게가 3.7kg이에요. 그리고 정확히는 미지아네요. 네, 이 정도입니다. 개봉해 볼게요. 이게 박스가 커서 좀 일어서서 개봉을 할게요. 이쪽에 보시면 <laughs> 공기청정기 로고가 있는데 <laughs> 택배 송장에 있어서 찢어져가지고. 이 제품은 또 큐텐에서 샀고요. 큐텐에서 샀고 11만 얼마쯤인가 주고 산 것 같아요. 다시 카메라를 들게요. 자, 개봉했습니다. 일종의 install guide 같은 거고요. 매뉴얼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 각이 있고, 얘는 이제 그냥 박스, 1단 박스 이렇게 돼 있네요. 스티로폼으로 일단 보호가 되어 있어요. 아까 보셨겠지만 박스는 찌그러졌지만 스티로폼은 아닌 무사한 걸 보니 정말 박스만 데미지를 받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AC 아답터, 이게 아답터네요. 이게 아답터고 이게 AC 케이블이고 이쪽에 돼지코를 넣어주셨어요. 우와, 돼지코입니다. 돼지코, 좀 큰 돼지코네요. 돼지코도 모양이 여러 개더라고요. 업체마다 보내주는 게 달라서. 돼지코 install guide 뺐고요. 그 다음에 이게 아답터, 이게 아답터에 연결하는 AC 케이블. 얘는 아답터가 바깥으로 나와 있고 AC 케이블이 별도인 것 같아요. 손이 하나라서 일단 꺼낼 때까지 잠깐 또 빈 박스를 보고 계시네요. 자, 꺼냈고요. 박스 바닥에도 이렇게 스티로폴로 가이드가 돼 있어서 일단 외부에서 어느 정도 충격을 줘도 버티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박스가 이쪽에 데미지를 엄청 먹었는데 그래도 스티로폴은 멀쩡해요. 박스를 내리고 스티로폴도 내리고, 짜잔. 네, 공기청정기예요. 여기 이렇게 SmartMi라고 적혀있고, 토출구가 뒤에 있다는 게 이 뜻이네요. 이 뜻. 얘는 비닐 포장이 안 돼 있네요. 덮개는. 비닐 포장을 내리면 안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기 밑에 보이는 게 UV 살균해주는 그런 역할인 것 같고요. 이쪽이 토출구예요. 그러니까 이쪽이 앞면인데 토출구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저쪽 위쪽으로 나가는데 벽 쪽에 붙어서 나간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벽지가 좀 젖는다, 그런 이제 얘기가 있더라고요. 오! 물통은 이렇게 분리가 가능해요. 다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그럼 이쪽은 UV가 아니고 UV 살균이 이쪽인 것 같은데요. 이쪽 UV 살균. 그리고 이쪽은 이제 물을 정지하는데 이쪽에 이쪽이 UV 살균이라고 써있네요. 이쪽으로 이제 물이 들어와서 이렇게 가서 살균이 된다, 뭐 그런 얘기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UV 필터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쪽에 물이 이렇게 들어와서 일로 가서 뭔가 살균이 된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자석이 되는가요? 자석이네, 자석. 이 덮개가 UV 가드가 잘 흔들리지 않도록. 사실 비닐을 떼면 얘가 제일 무겁네요. 얘가. 바닥을 한번 보실까요? SmartMi 쭈루룩 쭈루룩 뭔가 이렇게 얘기가 적혀 있어요. 또 물통 분리가 되는 게 되게 좋네요. 한번 더 보실래요? 이렇게 자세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답터가 있고 AC 케이블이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별도의 또 이렇게 팔자 코드가 있네요. 팔자인데 아답터가 있는 이유가 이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초점이 안 잡히나요? 예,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극성이 있다는 거죠? DC인가 봐요. 아답터를 봐야겠어요. 한글은 아답터를 봐야죠. 자, 물통도 밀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플라스틱이라 얘만 세척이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마그네틱이 있어서 물통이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방향이 어디야? 방향을 맞췄습니다. 여기 방향 표시가 있어요. 방향 표시가 있고 와이파이하고 와이파이 관련해서 W 리셋하는 게 있고, 아답터에 이렇게 이쁘게 AC 케이블의 로고가 적혀 있는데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샤오미는 다 이거를 씁니다. 사실 이것만 사면 돼지코가 필요 없어요. 나중에 이 케이블을 좀 몇 개 구해서 그냥 좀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중국 제품은 이상 220V는 그런 게 없는데 유일하게 110이나 이런 쪽은 이렇게 플러그를 이렇게 방어해주는, 그러니까 가이드해주는 이런 게 좀 있더라고요. 플라스틱. 이게 좀 좋아요. 그리고 케이블 같은 경우도 노끈이 아니라 이렇게 고무줄로 해가지고 바로 다시 재활용할 수 있게 이쪽에도 보시면 고무줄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아답터예요. 이게 ACDC 아답터 같아요. 느낌에. 아답터는 순백이 하얀색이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쪽으로 플러그가 꽂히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있고요. 바닥을 보시겠어요? 입력 출력이 맞네요. DC가 맞네요. 34V네. 우와. 극성이 표시가 돼 있고 CQC 로고가 있네요. 중국 제조. 일단 연결을 해볼게요. 근데 연결을 하기 전에 일단 물을 채워야 되니까 일시 정지하고 올게요. 일시 정지했었는데 이거 보시죠. 이렇게 방향이 있어서 극성이 있어서 반대로 놓으면 아예 모양이 달라서 안 들어가요. 근데 이렇게 방향을 맞춰서 꽂고 반대쪽에 이쪽은 뭐 아시겠지만 이쪽도 모양이 있어서 모양을 맞춰서 꽂으시면 딱 착하게 돼요. 자, 들어갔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물을 채워올게요. 물을 채워왔어요. 완전 찰랑찰랑하게. 이 안쪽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max라고 적혀 있어서 물을 어느까지 채우면 될 줄 알 것 같아요. 덮개가 있어서 덮개도 보시면 이렇게 방향이 있어요. 이쪽하고 이렇게 맞아야 돼서 이렇게 덮개를 이쪽 방향이 아닌가 봐. 이쪽인가? 아니네. 방향을 맞게 꽂았습니다. 이게 이제 물통만 따로 들고 다닐 수 있어서 되게 좋네요. 다시 아답터를 전원을 켰어요. 전원을 킨 건 아니고 콘센트를 꼽은 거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전원이 들어왔다는 표식이 있어요. 오늘 좀 앵글이 정신이 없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수동으로 분무가 3단계가 조절이 돼요. 이 제품의 이제 장점은 아시겠지만 스마트 제어가 된다는 거죠. 집에 있는 세컨 폰으로 미홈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 게 있는데, 미홈은 국가를 이렇게 보시면 지역을 중국 본토로 설정해 놓고 쓰셔야지 모든 기능을 쓰실 수가 있어요. 일단 기기를 추가해 볼게요. 기기 추가는 이쪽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되죠. 그러니까 바로 여기에 근처에 가습기가 있다는 게 바로 이렇게 뜹니다. 탭하여 와이파이를 선택하래요. 아시겠지만 2.4기가를 해야 되거든요. 샤오미 제품은 다 5기가를 지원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스펙을 잘 안 봐요. <laughs> 요즘. 그래서 그냥 2.4기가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초기 세팅이 돼가고 있어요. 미 앱이 조금씩 조금씩 한글화가 돼가고 있어요. 되게 신기하죠? 그새 뭐가 이렇게 많이 묻었네요. 자, 초기화 중입니다. 이 핸드폰은 메이주예요. <laughs> 메이주 M2 미니라고 해서 좀 작아요. 근데 집에서 갖고 놀기엔 좋아요. 이 제품은 연결이 완료가 됐고 침실에다 놓겠다고 제가 설정을 할게요. 침실에다 놓을 거거든요. 바로 가기를 설정을 하고 추가가 됐어요. 침실에. 저희 침실엔 이미 공기청정기가 2개가 있죠. 그리고 가습기가 추가가 됐어요. 가습기가 이제 실행이 됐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온오프가 있고 스피드가 3이 있는데 뭐 각종 기능이 있는 pet control 이렇게 자동이고 오토메이션, 이거 자동화는 따로 나중에 설정하면 될 것 같고, 이게 이제 자동으로 해놓으면 습도에 맞춰서 알아서 움직일 것 같아요. 앱을 실행했어요. 앱에는 뭐 별 기능이 없는 것 같은데, 네, 별 기능 없는 것 같아요. 펌웨어 업데이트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최신 버전이래요. 네트워크 정보도 정상적으로 연결이 됐고요. 네, 설치가 끝났어요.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켜졌고요. 토출구에서 나오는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이시나요? 세게 나가는 게 이게 거의 수직상승 개념이라서 보이시나요? 이렇게 엄청 나오죠. 그리고 이쪽 밖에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물이 얼마 정도 들어있다라는 거를 이제 알 수 있는 장치가 있어요. 지금은 옷방인데 습도가 60이라는 거죠. 근데 신기하게 오토가 없어요. 샤오미 공기청정기들은 다 오토가 있는데 일단 뭐 이 정도입니다. 사용 후기는 며칠 더 써보고 올릴게요. 제품이라는 게 당장 오늘 사가지고 와 이거 어때? 라고 얘기하는 거는 좀 사기 같지 않아요. 며칠 좀 써보고 그래? 이건 좀 좋네, 이건 좀 안 좋네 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시점은 시간이 좀 걸리니 며칠 있다 뵙겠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스위치 액세서리가 될 것 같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